새벽에 장문의 글을 올려 자신은 같은 팀이었던 지민, 신지민에게 괴롭힘당한 피해자라고 강조한 그룹 AOA 출신 배우 권민아가 극단적 시도를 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십구일 오전 자택에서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권민아를 지인이 발견했고, 권민아는 수술을 마친 상태라고 보도했다. 그러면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다고 부연했다. 권민아는 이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의 장문의 자필 입장문을 게재, 연습생 기간부터 AOA 활동까지 십 년간 신지민으로부터 손찌검, 욕, 모욕 등을 당한 피해자라고 강조했다. 권민아는 우선 저는 신지민 언니 사건의 피해자다. 절대 가해자가 아니다. 에이오에이라는 그룹 생활과 연습생 포함하여 열일곱 살 삼월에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으니까 십 년 동안의 손찌검, 욕, 모욕 등을 당한 피해자라며 저 혼자 느낀 자격지심, 그리고 허언증 아니다라고 강조했다. 또한 지민은 자신을 괴롭힌 사실을 인정한 적 없다며 인정 안 했다. 인정하고 진심 어린 사과받고 싶었다라고 전했다. 유서에 AOA 설현, 김설현 이름을 적은 이유에 관해서는 유서에 쓰게 된 이유는 분명하게 있다. 신지민 언니랑 친해서 이런 터무니없는 것 아니다라며 김설현이 기억나는 것이 있다면 연락을 해줬으면이라고 적었다. 권민아는 도가 지나친 행동들, 입에 담아선 안 될 말들, 여러모로 계속해서 불편한 시선을 보이게 된 점들 정말 정말 죄송하다. 그냥 너무 억울했고, 힘들고, 분했고, 슬퍼서 그랬다라며 제가 정말 제가 잘못한 부분, 그리고 과장됐거나 루머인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말하고 싶다라고 밝혔다. 앞서 AOA 팬덤은 성명서를 발표하고 권민아가 팀 내 왕따를 당한 적 없으며 오히려 췌장암 투병 중이었던 아버지의 병문안을 위해 회사와 멤버들이 스케줄 조정 등의 배려를 해줬고, 권민아가 직접 아버지의 임종을 지켰다고 말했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권민아는 인기가요 대기실에서 투병 중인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라 눈물을 보였다. 신지민에게 혼났다. 신지민은 무서운 존재였다. 신지민에게 혼날 게 무서워 아버지 병문안도 가지 못했고 위급하다는 연락을 받고 도착하자마자 아버지가 사망하셨다. 아버지가 날 찾았던 흔적을 봤을 때 내 심정은 어땠겠나. 드라마 모던파머 촬영을 위해 사뿐사뿐 무대에 불참한 적은 있었지만 장례식 삼 일 외에 이 주 휴가를 받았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부인했다. 또 신지민이 괴롭힘을 인정한 적 없고 조용히 팀을 탈퇴했다는 팬덤의 주장에 대해서도 내가 가장 화가 나고 속상한 부분이다. 괴롭힘을 인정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싶었다. 신지민의 성격상 조용히 은퇴할 사람이 아니다. 증인도 몇 명 있고 증거자료도 있다고 맞섰다.
이와 함께 권민아는 양다리 논란이 불거졌던 전 남자친구 유모씨에 대해서도 명품 팔찌 주고 내 카드로 썼으면 된 거 아니냐? 일주일도 안 됐는데 수백만 원이면 만족하지 않나. 전 여자친구가 메신저 대화 내역을 공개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속고 있을 거다. 월세도 내주고 일자리도 알아봐줬을 것이라며 비난을 쏟아냈다. 그 이후에 유씨에게 들은 말들은 연관 검색어에 이미 전부터 이름은 나와 있어서 굳이 안 가렸습니다. 서로 이미 사이가 안 좋고 자주 싸우고 성격이 안 맞고 정으로 만나는 중이다. 그리고 유씨가 먼저 저에게 호감을 보였고 저도 이 친구랑 대화가 너무 잘 통해서 마음이 갔습니다. 살아온 환경도 비슷한 부분이 많았고요. 그치만 그때는 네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이런 저런 이야기 하다가 정리 중이다. 그리고 확실히 정리했고 그러다가 서로 눈 맞아서 만난 거겠죠. 그때 당시만 해도 정리하고 만난 거니까 내가 잘한 건 없어도 바람은 아니다 라고 생각했어. 지금도 팬이라고 호칭하기보단 언니 오빠 혹은 동생들과 팬 사이에서 친해져 친구가 된 경우도 많고 그렇게 사이를 지속해왔습니다. 무튼 저 때만 해도 서로 마음이 없는 상황에서 정리가 된 거면 왜 이렇게 다들 분노가 심할까, 정말 단지 바람 인정을 안 해서인가 어이없으시겠지만 솔직한 마음으론 그랬습니다. 저도 유씨도 바람핀 게 맞고요. 저로 인해 상처받았을 전 여자친구분과 지인들에게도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용기 내서 글을 올려주신 덕에 저도 진실을 알게 되었고, 제가 유씨 탓을 하나도 안 한다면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가해자 입장이 확실하고 한쪽 말만 듣고 잘못 없다 이렇게 주장해왔던 셈이 돼버렸고, 이 모든 것 또한 정말 반성하고 제 잘못임을 인정합니다. 아버지의 문자 메시지에 창녀 이런 말 없었습니다. 제가 아버지에게 들었다고 한 게 아니라 이런 저런 말 들은 거 쓰고 아버지께도 죽인다 수준의 협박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유는 니들이라고 적혀있어서 저를 포함한 이야기라고 생각했고 생오줌을 싸게 할 정도면 죽음 직전 혹은 죽음까지는 가야 사람의 두려움이 최고치로 가면서 생오줌을 싸게 됩니다. 뭐 강간 상해를 당한다든지 수십 명에게 맞는다고 생오줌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정말 두려웠고 이거는 도가 지나친 게 아닐까 했는데 모든 사실을 알고 난 지금에서야 소중한 딸의 남자친구와 모르는 여자애가 대뜸 며칠 사이에 양다리를 걸쳤다고 생각하면 어느 부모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이해합니다. 언급에 대해서 죄송하고 조폭과 관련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이건 그냥 피해자분과 이야기하다가 나온 건데 공식적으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아까 올리온 사진으로 인해 오해가 생길까봐 언급하겠습니다. 그런 분 아니라고 피해자분께 확실히 들었고 조폭과 관련 없다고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제가 문자 내용이 두려웠다는 걸 설명하다가 유씨에게 조폭 이야기를 듣고 나서 감히 물어봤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번 유씨와 전 여자친구의 사건에서는 저는 명백한 가해자이고 판단 또한 늦었으며 어리석은 행동을 했습니다. 당연히 잘못을 인정하고 전 여자친구분이셨던 피해자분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죄송하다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유씨와 당연히 갈라진 상태이고요. 오늘 이후 이제 어느 누구에게도 응원만 받고 답장은 안 하겠습니다. 지금 연락하고 지내던 팬분들과도 연락을 다 끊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자유분방하고 마음대로 행동한 점에 정말 큰 죄책감을 느낍니다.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께 실망을 드린 점 또한 정말 죄송합니다. 신지민 언급에 대해선 저도 묻고 싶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시고 성명문도 엉망이던데 이번 사건과 관련이 전혀 없으며 저도 언급 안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이건 여러분들도 심지어 허위사실로 저를 가해자로 만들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신지민 사건에서는 제가 엄청난 피해자입니다. 이번 일로 또 소란을 피우고 피해자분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없어야 하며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제 말과 행동에 더 책임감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글을 잘 못 적고 두서없이 글을 쓴다. 맞춤법이 틀렸다. 등 이 점에 대해서도 고치고 싶고 죄송하지만 저는 배운 게 많이 없는 사람이라서 부끄럽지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우짓한 것도 맞고 전부 인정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신이 이번 사건의 가해자였다고 인정한 권민아는 이번 라이브 방송을 끝으로 에스엔에스를 당분간 안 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권민아는 이미 결별한 남자친구를 언급하며 자신도 피해를 본 게 있다. 만약 그 거짓말들을 안 했더라면, 제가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있었더라면, 제가 그깟 남자를 왜 만나겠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권민아는 아무튼 엎질러진 물이고 책임져야 하는 부분이다. 분명하게 사과드리고 싶은 마음이 진심이다. 앞으로는 이런 일 절대 없도록 생각과 책임감 가지고 너무 자유분방하고 좋게 말해 솔직하게 행동하는 부분들 조심하기 위해 디엠이나 좋은 메시지, 악플이든 다 답장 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바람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는 건 제 잘못이니까 인정한다고 양다리 의혹에 대해 재차 인정했습니다. 또 전 여자친구분과 지인 그리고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다며 거듭 사과하며 A씨에게 피해를 본 게 있다. 거짓말을 안 했더라면, 제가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그 남자를 왜 만났겠냐고 억울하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으며 그러면서 팬들과 앞으로 디엠, 다이렉트 메시지, 연락을 끊겠다. 이 라이브 방송을 끝으로 저는 당분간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겠다. 앞으로 이런 일 절대 없을 거다.
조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반면에 권민아는 지금 이번 사건 말고도 학폭, 자궁경부암, 간호사 갑질, 허언증, 아버지 임종 등을 포함한 신지민과 아오아 사건까지 다시 일으킨 사람들이 있기에 다른 걸 떠나 지민 사건은 제가 정말 정말 미치도록 억울하다며 지민에게는 사과할 것이 없다며 저 또한 사과 제대로 못 받았다며 그 사람 때문에 저를 포함한 가족들도 그 외에도 피해자가 여럿인데 떳떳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권민아는 제 말 중에 허위사실이 있다면 모두 고소하시길 바란다며 저 또한 증거들을 계속해서 모아왔고 세세히 제가 말했던 그대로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보자며 이번 일에 있어서는 저도 뭘 잘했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입 열거나 그러지 않았을 것이라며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허위사실들이 돌아다니고 이번 사건과 정말 상관없는 일들이 생기면서 아닌 것들은 아닌 거라고 이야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권민아는 지민에게 십 년 당하고 느낀 것은 억울하고 당하고만 있지 말자 마음 먹고 그 후엔 모든 걸 솔직하게 말해왔다며 믿거나 말거나는 자유지만 제 말이 허위사실이라고 확신하시는 분들께서는 고소하시길 바란다며 이번 사건에 대해서도 뒤늦게 알게 된 부분들이 생기면서 이 또한 이야기할 것이고 제가 잘못한 부분들 인정도 할 것이고 전 여친분께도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